남편이 들어!
군포리 놀러와요!
야씨, 이거 하나 사! 드론을! 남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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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편이!
아유,
나 서울 갔다 올게.
그, 씨, 안 가면 안 돼요?
아, 남편이 아, 왜 이렇게 거짓거짓하게 굴러?
아니 그 뭐요, 그 다 친구들이 그 다 남자들이더만. 그 친구 만나는 건 좋긴 좋은데 좀 그려.
아니 남편이 남편이도 며칠 전에 노래방 가서 여자들 만나.
그 씨부랄 진짜 자꾸 여자들 노래방 그거 다 비즈니스라고 현수 안 했어. 그 이장님이라 면장님이라 시의원님이라 내가 대접하려고 한 거 아니야 씨발. 비즈니스 비즈니스.
진짜 남편이 자꾸 이러면 거기 여기 레스토랑 못 좋은 거 지 엄마한테 올릴 거야.
가 씨발 가 가. 이 박 이 일인가 이 박 삼 일인가 가버려 씨발 진짜.
남편이 그럼 나 갔다 올게. 알겠어, 나 갔다 올게.
아이고 가.
남편이 갔다 올게.
말은 잘 들어 또 이럴 때는.
남편이 나 서울 간대.
한 시간마다 전화요.
남편이 아니야.
전화요.
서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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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이 거리.
와, 서울이 진짜 좋긴 좋다. 역시 나는 서울에 살아야 돼. 어, 저거 혼다 레벨 오백이십일 년식이다. 와, 아, 저거 지금 예약해도 아, 칠 개월 뒤에 받을 수 있는데, 아, 존나 부럽다. 우와, 되게, 되게 좋다. 우와. 어, 어, 저거는 할리 데이비슨, 어, 아이언 팔팔삼. 우와, 존나 멋있다. 아, 대박. 아, 남편이한테 사달라고 하고 싶다. 우와, 대박. 역시 할리는 감성이지. 아, 부럽다. 어, 잠깐만. 어, 사무실에 먼저 가 있으라고? 아, 진짜 짜증나게도 하네. 공주님 불러놓고 늦게야 진짜. 아이, 진짜 짜증나지. 에이. 우와, 사무실 되게 좋다. 우리 히마스 성공했나 보네. <laughs> 아유, 히마스한테 시집 올 걸. 아니야, 그래도 우리 남편이가 더 잘생겼어. 우와, 대박 좋다. <laughs> 냉장고 이거 되게 좋다. 이거 우리 시엄마 갖다 줘야지. 이 새끼들 진짜 공주님 불러놓고 맨날 늦고 불안을 떼버려야지 진짜. 아이, 진짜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, 시주에!
你从白来，个是给了用这手，还有会会还对上来，小叫我一下，放脚放油，塞来给。
왜 길래? 오자마자 왜 따리려 그래?
야, 삐까리에 기름이 잘잘 흐르네.
삐, 삐, 삐걸리? 삐걸리가 뭐야?
에, 삐까리래 상판떼기.
사, 쌍판떼기?
아니, 길이니깐 면상 면상.
면상? 아, 유튜버?
혹시 삼팔구경에 총 맞아봤어?
낯빛. 낯빛이라고 처음부터 얘기했으면 좋잖아.
좀 열어줘.
누구세요?
막았습니다.
막사뜨? 막사뜨다, 막사뜨!
살람 살람.
막사뜨!
누나 오랜만이다.
그래, 오랜만이네.
시주의 일도 왔었네.
지수에 여기 왔지. 너 왜 이렇게 늦었어?
누나 와 오랜만이다.
그래, 그만 인사해, 부담스러워.
오랜만이다 누나. 진짜 무슨 일이 있었냐? 육 년 동안.
왜 이상해?
아니야. 와,
그만 좀 쳐다봐. 난 남편이 있어.
누가 누나 좋아하냐? 잊은 지 오래다. 나는 마실 거 없냐?
뭐가 무슨 말이야? 아, 마스크 달라는 줄 알았네.
마실 거 좀 갖다 줘라.
아휴.
지추 짜증나. 어, 화장실 다녀올게.
남정네네 뭐 화장실을.
아이고, 만성모가 하산잔치요.
왜 이렇게 늦은 거네?
도로의 자들이 북새통이라서 미쳤어.
아무리 길해도 너무 늦은 거 아니네.
근데 동네 앞에서 구리물기를 하는 거야.
길에서.
그래서 도로교통법 안전운전 분리행에 대해서 설명해줬어. 왜 안 맞다.
야, 이 칼라 새끼 대한외국인 풀어나가더니 한국 사람 다 됐구나.
어서와, 한국인 처음이지. 거기도 나가?
야, 새끼 돈을 쓸어 모으갔구나.
돈 많으면 네 돈 오토바이 하나만 사주면 안 돼?
ආ කියන්න. මොකද කෝල් කරන්නේ?
저기 시츄웨이, 그러면 네가 나 오토바이 하나만 사줘.
呃，这么钱下了，回来王建狗也来，我想头要来动手了横皮，这这这。
같은 새끼네.
히마스! 오랜만이다. 살아 살아.
저기 다들 오늘 왜 모인 줄 알지? 이번 그 다문화 노래자랑 이 탄 그거 나가는데 우리가 일 등 해야 돼. 제일 잘생긴 사람이 센, 센터 하는 거야.
그러면 잘생긴 사람이면 나네.
너는 꼴등이야, 꼴등. 완전 셋 중에 완전 제일 못생겼어.
누나는 정세계 꼴등이야.
너는 그냥 꼴뚜기야. 꼴뚜기 알아? 그거? 초 무치면 맛있는 거?
누나 왜 오징어게 만나갔어? 오징어가?
알로미! 누나한테 사과해.
너 아직까지 누나 좋아하냐? 누나 남편 있어.
나 누나 안 좋아해.
그러니까 니가 사장한테 월급 못 받는 거야.
이 씨놈아, 왜 거기서 그런 얘기 해?
에이씨.
아니 키란데 사장한테 돈을 못 받았다니 무슨 소리야 이거.
제 삼 개월 동안 사장님한테도 못 받았어.
뭐? 이런 씨비알 이천 씨씨 같은 놈이?
그런 갓나 새끼는 쫄쫄 굽은 백두산 호랑이 앞에 갖다 놓고 목을 갈기갈기 찢어버려야 돼.
다들 뭐 하는 거야? 우리가 돈 대신 받아주러 가자. 그 새끼 우리가 조지하러 가자.
가자, 조국 혁명이 다가오고 있어.
가자.
나쁜 새끼, 갓나 새끼 티 삼십사 테크로 밀어버리겠어.
개새끼.